제 위혼자산다. 빠라바람빰. 우와, 우와. 오, 뭐야? 5대4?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is gone.
형! 형! 대표님! 대표님 요즘 많이 힘드셨죠?
대표의 마음을 알아. 근데 식구들 먹여 살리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
1+1 컨텐츠입니다. 호캉스를 갈 건데 광고예요. 대표의 고독한 시간을 즐기고 오시길 바랍니다.
광고란 말이지. 아, 그럼 진짜 말하지. 돈 벌고 올게.
자, 대표님.
응?
예약하시면 됩니다. 부킹닷컴은 알죠?
나 옛날에 유럽 배낭여행 할 때 부킹닷컴으로 했.
자, 부킹닷컴의 특징이 있어요. 필터 기능인데 거기서 이제 형이 가고 싶은 객실을 선택하면 됩니다.
저는 지금 휠체어를 타고 있기 때문에 장애인 편의시설 선택하겠습니다. 9.2짜리 있다. 가깝네. 좋아. 접근성, 롤인 샤워, 엘리베이터 위로 위층 이동 가능, 지상층 전체 유닛. 휠체어 접근성 좋고요. 성은 박이호, 이름은 위. 아, 예, 안녕하세요. 제가 예약한 방이 혹시 배리어프리 객실인지 맞나 해서 전화드렸거든요. 호캉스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가자! 으쌰! 혼자 호캉스라. 위 혼자 산다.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네요. 아, 아니요. 제가 이렇게 금방 하니까요. 감사합니다. 자, 으쌰. 저 부킹닷컴으로 예약했고요. 배리어프리 객실 맞는 거죠?
아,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시면 체크인 진행은 다 되셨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712호 여기구만. 오케이. 으쌰. 빠라바람빰 빠라바바. 오, 일단 복도가 넓구만. 와, 좋네. 아, 좋은데? 일단 으쌰. 가방을 여기 놓고. 오, 이건 어떻게 내가 할 수 있을까? 으쌰. 와, 와, 좋아. 오, 화장실. 오, 화장실 넓어. 오, 좋아. 스펀줄. 나의 소중히. 오, 오케이. 으쌰. 아, 일단 눕자. 일단 누워야 돼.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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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 아이고 배나. 기억이 영상통화 한번 해야겠다. 엄마!
야, 기억아, 좀.
<laughs>
기억아, 좀. 기억아.
엄마 이따 연락할게.
네, 어.
어. 아, 뭔가 자유를 느끼는 것 같아. 배고프네. 아, 밥 먹어야겠다. 밥 먹어야지. 으쌰. 아, 배고파. 와, 이거 루프탑인가? 안녕하세요. 여기 식사하러 왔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와. 오, 감사합니다. 와. 아, 네. 감사합니다. 치즈버거 하나랑요.
네, mac and 치즈버거 하나랑 치킨 케사디아.
네, 그리고 케사디아. 네, 하나랑요. 그리고 혹시 칵테일 중에 모히또는 없나요?
네. 모히또 가능하세요.
아, 그래요?
저희가 네, 재료가 있어가지고 실례하겠습니다. 원하신 모히또 준비해드릴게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야, 이거 근데 혼자 왔는데 빨대를 두 개를 주네. 더 외로워지는데? 아, 맛있다. Yo, brother!
Brother,
산돌아!
어디야?
나 지금 여기 호캉스 하고 있어, 호캉스.
호캉스?
모히또를 시켰는데 빨대를 두 개를 주시네?
어,
이 빨대는 아무리 생각해도 네 거 같아.
네, 다시 갖다 드려.
연락할게.
잘해.
Yo, bro.
어, I love you, bro. Bye.
아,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얘는 여기다 놔야겠다. 아, 그래도 휠체어 타고 올라올 수 있는 루프탑이 얼마 없는데 혼자 오면 안 되겠네, 이게 보니까.
Mac and 치즈버거 준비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와, 이거는 거의 뭐 먹방 유튜버. 이대로 먹을까?
햄버거는 손으로 먹어야지. 아, 좋아. 아, 와, 씨, 이거 진짜 맛있네.
I waited for you in the passenger seat. There's only so far I can ride in your dreams.
저기요, 혹시 너무 아까워서 그런데 이거 싸주실 수 있나요?
네, 바로 포장 도와드릴게요.
아, 네. 아, 저한테 무리였나 봅니다. 하늘 예쁘니까 사진 하나 찍어야지. 와, 핑크빛이네. 아, 내 인생도 핑크빛이어야 되는데.
It's time to be someone I wanna recognize.
아, 뭐야 이거. 아, 이게 웰컴 과자인가? 아, 이게 너무 활동도 안 하고 먹기만 하는 거 아니야? 맛있네. 오, 뭐야? 5대4? <laughs> 귀엽네. 안 되겠다. 샤워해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 샤워 시설이 괜찮을라나? 수건을 깔면 되겠다. 아, 이건 수건을 더 달라고 해야겠다. 부족하다. 아, 예, 혹시요, 큰 수건 한 3개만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호. 두껍게 깔아야겠다. 이러면 트랜스퍼 할 수 있겠다. 좋습니다. 어우, 좋아요. 완벽해. 와, 성공.
이렇게. 와, 이렇게 하면 완전 호텔에서 혼자 샤워하고 성공인데. 와, 와, 성공이다. 와, 와, 성공했다. 좋아. 아, 이거 좋다. 아, 아, 으쌰. 아침이네, 아침이야. 우와, 우와. 아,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야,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이거 손으로 먹는 거? 음? 에그 베네딕트 안 먹은 거 너무 티는 맞는 키. 아, 좋아. 으쌰. 아, 그냥 가야지. 집에 가야지. 여행 와서 일하는 건 말이 안 되지. 괜히 가져왔어. 아, 됐다. 으쌰.